안녕하세요. Korean Wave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자 너 생일이냐?
아직 아니에요.
내일 모레요. 곧 그런 말을 해요, 형님. 아니 아직 아닌 줄 알고 있었는데. 그치.
반갑습니다.
그 위에 까만 데다가 좀 해주시죠. 까만 데다가.
어디? 아이고, 늦었는데?
아, 까만 부분. 까만 부분. 그 위에 까만 데다가 좀 해주시죠. 까만 데다가. 까만 부분. 아, 까만 부분. 까만 부분.
아이리스 대박이었지.
여기 올라가면 되게 명예로운 거 아니야? 되게 국민 드라마들만 있네.
우리 드라마를 안 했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불타오르네.
제 첫 데뷔 무사히 마쳐서 너무 기분 좋고 앞으로도 진짜 열심히 하는 방탄 하겠습니다.
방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일단 꿈은 크면 클수록 좋으니까요.
방탄소년단의 worldwide handsome 진이라고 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의 RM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희망 J-HOPE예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희망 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정국입니다.
네, 보도국은 어떠세요? 와 보니까.
되게 멋있게 분위기가 되게 엄숙하고 네, 좀 무거워지네요.
네, 보도국은 처음이네요.
네. KBS에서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신기합니다 좀.
지민님 실감이 나세요?
아, 너무 실감이 안 나고 사실 이렇게 좋은 일이 있을 때는 팬분들과 직접 이렇게 만나서 저희끼리 얼싸안고 울고 웃고 하면서 축하를 해야 되는데 사실 밖에 상황이 별로 안 좋다 보니까 조금 아쉽긴 했었는데 이렇게 뉴스에 나오게 돼서 또 영광이고 팬분들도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아무래도 지금 국내뿐만 아니라 이제 해외에서도 상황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잖아요.
네.
근데 저희들 처음 이 음원을 제작을 할 때도 저희가 잘할 수 있는 거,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를 통해서 저희 팬 여러분들의 조금이나마 힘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가장 컸거든요. 근데 이제 다행히도 저희 팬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좋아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셔가지고 이런 결과가 있지 않았나.
글쎄요, 이런 안 좋은 시기에 사실은 뭔가 사람이 우울하거나 슬플 때 그걸 이제 위로하거나 타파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저희는 전공법을 택해서 사실은 누구나 어떻게 보면 친숙할 수 있는 디스코 팝 장르로 굉장히 좀 그냥 유쾌하고 좀 희망적인 부분의 어떤 그런 방법도 필요하다고 느꼈어요.
네.
일단은 저희가 <laughs> 예전보다는 좀 실감은 나긴 하는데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저희 가족분들의 지인분들이 정말 너무나 아미라고 얘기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심지어 저희 친구들마저 아미가 된 사람들도 되게 많아서요. 뭐 정말 그때마다 굉장한 많은 힘을 얻고 있습니다.
사실 보도국 들어오는데도 많은 분들이 또 열광을 또 해주셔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좀 인기를 좀 많이 좀 실감을 하지 않나.
너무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우리가 이만큼 인기가 있었나?
네.
최근 들어
뮤직뱅크 갈 때 안 그랬던 것 같아요.
숙소에서 뭐 초파리를 청소기로 잡기도 하고 바나나가 썩어서 뭐 초파리가 굉장히 많이 생기기도 하고 닭가슴살만 먹고 그렇게 지낼 때도 있었는데 그래도 굉장히 좋은 성적을 얻게 돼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저희가 그 수익이 나지 않을 때는 좀 이 식대의 한계가 있었었는데 지금은 그냥 먹고 싶은 거 원하는 대로 뭐 스테이크 두 조각 먹고 싶으면 두 조각도 먹고 네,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마음가짐이 좀 여유로워진 것 같아요. 그때는 조금 조급하고 독기 있어 보이고 그랬는데 지금은 좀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
뭐가 있을까요?
일단 외적으로나 일단 너무나 성격도 그렇고 많이 유해지고 바뀌었지만 그래도 단 한 가지 안 바뀐 거는 이제 팬들을 생각하는 마음과 그리고 음악을 대하는 저희의 태도 그리고 진심이 아닌가
저희는 그냥 되게 서스럼없이 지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팀워크가 잘 유지되지 않나 싶고 그리고 또 무슨 일이 있으면 항상 모여서 회의를 진행을 해요. 그리고 좀 좋은 결과 쪽으로 의견을 모으는 편이라 그런 부분에서 네.
그렇죠. 뭐 사실 서로에 대한 뭐 존중과 배려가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이 순간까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군기 잡는 사람도.
제가 이제 자주 하는 그 비유긴 한데요.
네.
이제 같은 나룻배에서 다른 방향을 보면서 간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사실 7명이 다른 환경에서 자라고 뭐 다른 것들을 좋아하면서 살았는데 사실은 똑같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쨌든 같은 배에 타고 있다는 것만 서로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으면 이렇게 서로는 그러니까 또 거리가 너무 가까우면 또 발생하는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때로는 뭐 가족처럼 때로는 서로 정말 파트너처럼 이렇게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상호 신뢰 존중을 해가는 게 저희 뭐 팀워크의 비결이란 비결이라고 하고 싶습니다.
그렇죠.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음악에 담을 수 있다라는 건 일단은 굉장히 그 부분 자체가 사실 아티스트로서 굉장히 또 영광스러운 부분인 거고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뭐 잊어서는 안 될 하나의 역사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좀 좋게 음악으로 풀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었고요.
그러면 뭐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저는 I Need You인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처음으로 저희가 1위, 저희를 1위로 만들어준 곡이기 때문에.
그렇죠.
사실 정말 그렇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
그렇지만 어쨌든 사실 빌보드 차트라는 이제 상징성과 당위라는 것이 있고 어쨌든 2주 연속 1위를 하는 거는 사실 저희로서도 전혀 예상하거나 기대하지 못한 결과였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제 생각에는 우선은 다이너마이트라는 곡이 당연히 이제 영어라는 어떤 장벽을, 언어라는 장벽을 하나 허물음으로써 아무래도 좀 더 편하게 다가온 게 있었을 거고요.
<laughs>
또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디스코 팝이라는 건 이제 많은 분들께 익숙하잖아요.
그렇죠.
어른들께도 그렇고. 그래서 익숙하고 또 이 시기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전공법, 희망과 그냥 어떤 유쾌하고 심플한 어떤 희망적인 위로 이런 것들이 한몫했겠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사실 무엇보다 나아가서 많은 분들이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거기까지 갔나를 되게 많이 여쭤보시고 궁금해하시는데 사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저희가 계속 15년도부터 이제 빌보드 메인 차트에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저희가 계속 두드려왔던 어떤 지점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저희가 그때부터 어떤 뭔가 전략적으로 아 이렇게 하면은 빌보드 차트 순위가 올라갈 것 같아를 막 계산을 하고 이렇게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언어나 이런 여러 가지 국적이나 인종을 넘어서 저희가 계속 어필해왔던 진심들이 많은 분들께 닿아서 그분들이 팬이 되시고 혹은 호감을 가지시고 이런 것들이 쌓아서 이제 폭발한 결과가 정말 말 그대로 다이너마이트가 된 것 같아요. 네.
아미 덕도 있는 거 아닙니까, 지민님? 그렇죠?
너무나 그렇고요. 사실 이제 예전부터 저희는 좀 유독 팬분들이랑 유대가 좀 컸던 것 같아요. 뭔가 저희가 팀이 굉장히 작았을 때부터 지금까지 오면서 뭔가 노래도 그렇고 뭐 음악도 그렇고 무대도 그렇고 같이 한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뭔가 가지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얼른 뵙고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아미와의 끈끈함?
일단 첫 번째는 어려운 순간부터 함께 해준 사람들이기 때문에 라고 말하고 싶고, 그리고 저희의 슬픈 거, 저희의 기쁜 거, 축하받는 거 모든 것들을 다 아미와 나눴어요. 그래서 저희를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저희는 무조건 아미라고 얘기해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무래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은 것들을 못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코로나가 만약에 끝나고 정말 이제 다 완전 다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정말 첫 번째로 뭘 하고 싶은지, 첫 번째로 뭘 제일 먼저 하고 싶은지 그거를 뭐 글로 쓰거나 아니면 표현을 하거나 그림을 그리던가 그렇게 한번 해보면
불러봐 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저희
리스리랑 이렇게 했었던 것 같은데
뭐 퍼포먼스 생각보다 퍼포먼스가 힘들었어요.
아, 그렇죠.
맞아.
약간 아이돌 같은 막 이런 거 했었는데.
네, 맞아.
안 나긴 한다.
이런 뭐지?
초반에 한 번만
이런 거 하지 않았나?
맞아.
뭐 이런 거 하지 않았나?
리아리랑 스 리스리라 아라리가 났네. 뭐 사실 그렇죠. 여러 가지 만들었죠. 근데 그러게요. 저는 좀 안 해봤던 것들을 좀 많이 해보고 싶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손재주가 많이 없어가지고 다양한 것들을 좀 만들고 뭐 예를 들면 진짜 목각을 깎아서 뭘 예쁜 걸 조형을 만든다든지 그런 것들 좀 많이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공유도 하고 싶고요, 팬분들이랑.
네.
저희들이 이렇게 이제 상황이 이렇게 된 이후로 특히나 여러 가지 플랫폼을 통해 가지고 저희들의 일상들을 좀 많이 공유를 했었어요. 근데 그래서 이제 새롭게 생긴 취미들도 있고 요즘 같은 시기에 좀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저도 얼마 전부터 기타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 굉장히 열심히 치고 있습니다.
기타 굉장히 열심히 쳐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모습들 이제 보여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뭐 다음 앨범도 같이 작업하고 있는 중입니다.
맞아요.
그렇구나.
네. 지금 어떤 내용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지만 다이너마이트만큼 혹은 그것보다 더 좋은 곡들이 많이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네.
벌써 마음에 들어요, 사실.
그리고 다이너마이트 빌보드 1위 하는 거 보고 이번 앨범 전체가 핫백에 들어가면 참 좋겠다 생각은 했어요.
좋아.
앨범 참여도가 굉장히 높아요. 멤버들의 참여도가.
각자 맡은 역할이 있군요.
네네네. 굉장히 그거 알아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을 담았던 것 같아요. 그냥 조금 저희가 느끼는 조금 뭐 슬픔이면 슬픔, 즐거움이면 즐거움 이런 그대로를 담았으니까요. 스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 그냥 지금 되게 그냥 방탄소년단 이제 7명의 그냥 <laughs> 정말 젊은이? 물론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삶은 아니지만 저희가 지금 느끼는 지금 저희의 정서와 지금 사람들한테 가장 저희가 감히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곡들을 넣었어요. 네, 그래서 그냥 많이들 <laughs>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네, 그냥.
네, 그러게요. 진짜 운이 좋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노미네이트가 돼가지고 노미네이트가 되면 이제 단독 공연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미에서. 그래서 그래미에서 이제 단독 공연을 한 뒤 가급적이면 저의 바람이지만 감히 이런 말씀 드려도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수상까지 할 수 있으면 정말 너무나도 네.
네.
저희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
네, 아니, 저희가 네.
꿈은 꿀 수 있잖아요.
네, 파이팅! 꿈 정도는 꿀 수 있으니까요.
네.
바람입니다. 네.
그때 다시 나오시죠.
지금 뭐 상황이 많이 안 좋아서 되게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희 또한 물론 많이 힘들었었고 굉장히 큰 스케줄이 있었는데도 그걸 다 못할 정도로 굉장히 지금 심각한 상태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뭔가 지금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하고 있고 이제 그 노력에 맞춰서 저희도 어쨌든 행동을 하면서 그리고 그 또 안에서 내 삶 속에 뭔가를 쭉 뭔가 할 수 있는 것들을 그리고 뭔가를 하면서 위로받을 수 있는 것들을 좀 찾아서 이렇게 좀 뭐 치료할 수 있는 이런 시기들을 좀 그나마 조금이라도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고.
네, 사실은 굉장히 좀 마음 무겁습니다. 네, 그 뭐 제가 감히 그 많은 되게 이 힘든 상황에 처하신 분들을 뭔가 이해한다거나 어떤 뭐 그런 말을 감히 입에 담기도 어렵지만 어쨌든 사실 다이너마이트라는 곡은 저희의 상황에서 빗대자면 코로나19가 만약에 없었다면 또 탄생되지 않았을 곡이거든요.
네.
그래서 뭐 정말 뭐 허사다말하고 정말 안 좋은 일이 있으면 꼭 좋은 일도 생기기 마련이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그 기간이 얼마?
힘드시겠지만 저희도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을 테니 많은 분들 힘내시고 정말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